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22장 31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31절입니다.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사실 마지막 말씀 33절 말씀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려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이시니, 즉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애굽의 종이라는 신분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신분으로 바뀌었어요. 애굽의 종일 때는 자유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이 백성, 이 이스라엘 민족이 아무런 자유가 없었어요. 애굽에서 시키는 대로 살아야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되시려고 애굽 땅에서 그들을 그 속박에서 종되었던 그 신분에서 벗어나서 신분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너무나 잘 알아요. 자, 저와 여러분이 복권에 1등 당첨해서 100억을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신분이 바뀌지 않았는데도 그 100억 때문에 사람이 바뀌잖아요. 사는 곳이 바뀌고 입는 게 바뀌고 말하는 게 바뀌고 만나는 사람들도 달라져요. 신분 안 바뀌었는데도 그 100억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은 뭐가 바뀌었어요? 신분이 바뀌었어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무런 자유도 없이 애굽에게 종되어 살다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백성, 진정한 자유를 가진 백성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이건 엄청난 거예요. 이 33절 말씀은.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겠어요? 신분이 바뀌었으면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 아니겠어요? 경찰은 경찰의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야 돼요. 경찰이 도둑질하면 안 되잖아요. 경찰에서 쫓겨나요. 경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의사는 사람을 고쳐야 되는데 사람을 병들게 한다. 그 의사로서 자격이 없는 거죠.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하나님의 백성의 신분대로 살아야 돼요. 그게 뭔가 31절 말씀이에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이게 뭐예요? 거룩한 삶이에요. 하나님이 거룩한 신분으로 바꾸어 놓으셨으니까 거룩함을 지키라는 거예요. 거룩하게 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라고요? 거룩함을 지켜라. 지금 22장의 말씀, 성물에 대한 말씀, 온전한 제물을 드려야 된다는 말씀을 쭉 하시고 마지막 마무리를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들은 이제 신분이 바뀌었으니 그 신분에 맞는 삶, 바뀌어진 삶, 그 삶에 걸맞게 살아라. 우리한테 무리한 요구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바꿔놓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라? 거룩하게, 거룩함을 지키면서 살아라. 32절 보니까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마라. 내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마라. 나는 거룩함을 받는 자야. 그리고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신 여호와다. 다시 말해서 너희는 이미 거룩한 존재다. 그러니 그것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은 이 말씀을 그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해야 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이 말씀을 더 이상 해석하지 않아도 충분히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되어져요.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존재가 바뀌었잖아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디모데후서 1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이미 우리 안에는 아름다운 것이 있어요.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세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삶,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 이미 충분히 지키고 남도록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도록 바꾸어 놓으셨잖아요. 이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하루, 이제 우리는 거룩함을 지키며 삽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우리 거룩함을 지키며 사는 아름다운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